타오의 매직 잉글리시. 우와, 오늘은 정말 엄청난 하루였어. 마도사라니. 쿠록 신사님이 책을 그냥 가져다 놓으라고 할 때 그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. <laughs> 그래도 모르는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려고 하는 이 타오의 자세는 정말 훌륭하지 않아? 답을 찾아냈을 때의 그 기쁨이란. 드디어 답을 찾았어. 자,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?
I finally found the answer.
잘 들었어? 다시 한번 들어볼까?
I finally found the answer.
드디어 답을 찾았어. 자, 영어만 한 번 더.
I finally found the answer.
과학 천재 키키도 풀지 못하는 수수께끼를 타오가 풀었다는 거 아니야. 비록 그것 때문에 문제가 좀 커지긴 했지만 그래도 신선학교 친구들의 실력을 확인할 수 있었잖아. 이제 졸업해도 될 것 같아. <laughs> 타오의 매직 잉글리시. 오늘 배워본 문장 다 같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듣고 이번 시간은 바이바이. 드디어 답을 찾았어.
I finally found the answer.